얘는 왜 안 와? 오랜만에 보는데도 지각하는 건 여전하네.
미애야, 오랜만이야. 내가 좀 늦었지? 차가 좀 막혀서.
어? 너 명지 맞아? 살이 왜 이렇게 빠졌어? 한동안 다이어트 한다더니 어디 아픈 거 아니지? 완전 뼈 말라됐네?
다이어트 센터 선생님한테 살이 죽어도 안 빠진다고 상담받았더니 이 다이어트 센터만의 비밀 치료법이 있다면서 나한테 소개해주더라.
비밀 치료법? 새로운 다이어트 약이야?
아니, 약은 아니고 치료실 안에 캡슐처럼 생긴 기계가 있는데 그 안에 들어간 다음 입에 호스 같은 걸 연결해서 치료받는 거더라고.
그게 치료가 돼?
다이어트 센터 선생님이 자기가 개발한 신기술이라면서 몸에 해로운 노폐물 지방 같은 걸 호스로 빼내는 거랬어.
그런 다이어트는 처음 들어보는데?
나도 긴가민가 했어. 그런데 실제로 받아보니까 선생님 말씀대로 온몸에서 노폐물이랑 지방이 빠져나가는 느낌이 드는 거야. 처음에는 느낌이 진짜 이상했는데 몇 번 더 하니까 개운한 느낌이 들더라고. 내 몸 안에 필요 없는 것들이 빠져나가는 느낌이 드니까 몸 청소하는 느낌 들고 좋더라. 그러고 10분 정도 있다 기계에서 나왔는데 진짜 살이 5kg나 빠져있지 뭐야. 그 치료를 몇 번 더 받았더니 내가 그렇게 원하던 뼈 말라됐잖아.
거짓말. 그게 말이 돼?
내 몸 봐봐.
부작용은 없어? 갑자기 살 빠지는 다이어트 치료 같은 건 꼭 부작용 있던데.
글쎄, 전보다 체력이 떨어진 것 같고 자주 졸리는 그 정도? 근데 그건 다이어트 치료 부작용이라기보단 갑자기 살이 많이 빠져서 나온 증상 같아. 그거 빼고는 없었어.
그래? 나 그 다이어트 센터 어딘지 알려주라.
왜? 너 다이어트 하게? 다이어트 같이 하자고 할 때는 지금 몸무게에 만족한다며. 너 키랑 몸무게가 몇인데?
키 160에 몸무게 52이긴 한데.
그 정도면 적당한 거 아니야? 나야 마른 몸이 되고 싶어서 다이어트 한 거고.
사실 나 알바하는데 오빠 한 명이 새로 들어왔거든? 근데 그 오빠가 완전 내 취향인 거야. 그러다 며칠 전에 그 오빠랑 술 한잔하면서 이상형 얘기가 나왔는데 마른 여자가 이상형이라고 하더라고.
그럼 다이어트 하면 되지 않아? 왜 치료를 받으려고 해? 너 운동 좋아하잖아.
운동이랑 식단으로 빼면 되긴 하는데 지금 내가 뚱뚱한 것도 아니라 시간도 더 오래 걸릴 것 같고 무엇보다 힘드니까 그렇다고 다이어트 약 먹기도 싫고 딱 40kg까지만 뺐으면 좋겠거든.
알았어. 그 다이어트 센터가 어디냐면
키 160cm에 몸무게가 52kg이신데 살을 빼고 싶으시다고요? 지금도 충분히 보기 좋으세요. 40kg까지만 빼고 싶어서요. 사실 친구한테 이 다이어트 센터만의 비밀 치료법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아, 소개받고 오셨구나. 그 정도로 살을 빼고 싶으세요? 고객님께서 원하시면 해드릴 순 있죠. 근데 그 치료법 정말 부작용 없나요? 단기간에 살 빠지는 것만큼 부작용이 있을 것 같아서요. 지금까지 많은 분들이 이 다이어트 치료를 받으셨는데 어디가 안 좋아졌다고 다시 찾아오시는 분은 한 분도 없었답니다. 굳이 꼽자면 갑자기 살이 빠지다 보니 몸에 무리가 와서 기력이 예전보다 떨어진다거나 의욕이 없어진다거나 자주 졸린 것 외에는 다른 부작용은 없으실 거예요. 그런데 이 증상들은 저희 센터 치료법의 부작용이라기보다는 단기간에 살을 빼면 누구한테나 나타날 수 있는 흔한 증상입니다. 저는 이 치료를 강요하는 게 아니니 고객님께서 잘 생각해 보시기 결정하세요. 저번에 명지한테 들었던 증상이랑 비슷하네. 뭐 살만 빨리 뺄 수 있다면 그 정도야 거울 보면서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 저 그 치료 할게요. 해주세요. 그럼 치료실로 자리를 옮기실까요? 명지가 말한 캡슐 같은 기계가 이거구나. 이 기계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제가 최초로 개발한 기계고요. 전 세계에서 딱 하나밖에 없답니다. 이 기계 안으로 들어가셔서 저 호스를 입에 연결하면 고객님 몸에 축적되어 있는 노폐물, 지방같이 해로운 물질들을 호스를 통해 밖으로 배출시킬 거예요. 아프거나 그러진 않죠? 그럼요. 치료가 시작되면 몸에서 해로운 물질들이 빠져나가는 느낌이 나긴 하는데 아프거나 그러진 않아요. 네, 알겠습니다. 저 이제 기계 안으로 들어갈까요? 빨리 하고 싶으신가 보네요. 그럼 시작할까요? 기계 안에 들어가셔서 등을 기대고 서주시겠어요? 호스는 제가 연결해 드릴게요. 선생님, 진짜 살이 5kg나 빠졌어요. 앞으로 두세 번 더 방문하시면 목표 몸무게가 되실 것 같네요. 근데 선생님 말대로 몸에 기운이 없어지긴 하네요. 그래서 연속적으로 이 치료를 받게 되면 몸에 무리가 오기 때문에 최소 일주일은 지나서 재방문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우리 다이어트 센터 치료법이 점점 입소문을 타기 시작하네. 더 유명해지면 곤란한데? 나야 젊은 사람들의 영혼으로 점점 젊어져서 좋긴 하지만 과하면 문제가 생길 것 같단 말이지. 그나저나 요즘 젊은이들은 당장의 지금을 위해 미래를 포기한단 말이야. 세상에 갑자기 살이 빠지는 게 어딨다고. 하긴 살 빠지는 거에 눈이 멀어가지고 자기 영혼이 빠져나가서 수명이 주는 것도 모르겠다. 기운이 없는 것도 영혼이 나가서 없는 건데 말이야.